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시간외에서 가온칩스를 들고 왔고요. 이 종목을 매수한 이유는 시간외에서 살만한 종목이 이거 딱 한 종목이 있었어요. 일단은 패턴도 아주 좋았고 거래량이 100주 단위에서 10,000주까지 올라오면서 가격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거래됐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최근 고점을 다 뚫었어요. 물론 신고가까지 가진 못했는데 신고가랑 거리도 그렇게 멀지 않고, 그리고 최근 고점을 다 뚫으면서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시간외에서 반응이 나왔죠. 이게 무슨 의도가 있다고 생각해서 비중을 좀 많이 실었다가 막판에 일단 매도 물량이 계속 나오길래 취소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한 반 정도만 들고 온 상태고요. 이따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어제 상한가 갔던 알맥이라는 종목이랑 또 요즘 추세가 좋은 루닛, 이수페타시스, 하나기술, 그리고 어제 거래량이 많이 터진 에코프로비엠, 추세가 살아나고 있는 코스모신소재, 그리고 지금 3연속 하한가 간 동일산업이랑 대한방직, 이렇게 두 종목까지 볼게요. 자, 이따 돌아오겠습니다. 네, 장 시작 30초 정도 남았고요.
주문 접수 완료.
일단 시가베팅 집어넣을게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장 개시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가온칩스 전부 정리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네, 루닛이 시가를 일단 지켜줬어요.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루닛 정리했어요. 시가 깨고 내려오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도 정리됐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대한방직은 일단 손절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동일산업도 손절했고요. 하한가 종목은 오늘 돈은 좀 몰렸는데 좀 거래량이 안 나오죠. 그래서 전부 손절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하나기술 손절 나갔고요. 네, 지금 1시 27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 매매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은 플러스 62,000원으로 마무리했고요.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면 가온칩스로 이렇게 어제 시간외 종목 들고 온 거죠. 신고가를 장전에 말씀은 드렸는데 진짜 이렇게 뚫어버릴 줄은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신고가 뚫고 나서 눌릴 때 이렇게 매매 조금 더 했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이것도 지금 추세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전에 들어갔다가 빠지길래 이제 스윙으로 가져갈 생각하고 있었는데 올라줘 가지고 여기서 매도했고요. 알맥은 이렇게 매수해서 시가에 들어가서 이렇게 매도했고, 금양은 오늘 오전에 또 인기 있던 주식인데 짧게 이렇게 매매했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도 이렇게 매매했고요. 그리고 오늘 손실은 요 대한방직이랑 동일산업 요 두 종목 때문에 손실이 났고요. 초반에 이렇게 손절을 했음에도 생각보다 지금 손절이 커요. 1% 2%대 손절을 해가지고 이렇게 빠르게 정리했습니다. 일단 삼천리 사태 이후로 이제 하한가 종목들이 별 주목을 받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빠르게 손절을 했고, 다행히 이제 장 초반에 거의 본전 정도의 마무리 돼 가지고 심리적으로 좀 위축이 덜 돼 가지고 그 이후에 이제 단타에서 수익이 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